안녕하세요. 꼬북부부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불암산에 왔습니다. 여기는 불암산 불암사 주차장이고요. 서울 노원구 쪽하고 여기는 경기도 남양주시 쪽인데 저희가 남양주시 쪽에 있는 불암산 코스로 정했기 때문에 오늘 여기까지 왔습니다. 한번 가볼게요. 지금 급하게 와갖고 지금 등산 코스를 전혀 공부를 안 해갖고 <laughs> 좀 헤맬 것 같은데 뭐 이정표 보면서 가죠 뭐. 갑시다. <laughs> 불암산 이정표가 나왔습니다. 저희가 오늘 코스를 여기 3코스로 해볼게요. 불암사에서 천보사 들렀다가 불암산성, 깔딱고개, 거북바위, 정상까지 2시간 30분이 정해져 있는데 저희 발걸음으로는 좀 시간을 많이 잡아야 될 것 같고 이렇게 돌아서 정상까지 갔다가 정상에서 요 코스, 쉼터에서 요 보라색 코스로 해서 이렇게 내려올게요. 3코스로 갔다가 1코스로 내려올게요. 맞죠?
네.
<laughs> 지금 이거 이정표 보고 가야 되기 때문에 자기야 자기랑 나랑 정신 바싹 차려야 돼 오늘. <laughs> 저희 지금 아침 6시 58분이고요. 한번 시작해볼게요. 갑시다. <laughs> 불암산고 <laughs> 천보산이었지. 갑시다. 일주문 들어오자마자 바로 앞에 이정표가 있어요. 오른쪽은 불암사고요. 자, 이쪽 왼쪽 길은 정상 깔딱고개 가는 길이에요. 갑시다. 해충 기피제 여름이라서 뿌리시고요. 그 다음에 이정표대로 자, 먼저 석천암 650m 먼저 목표로 갈게요. 주차장에서 조금만 올라오면 지금 두 번째 이정표가 나왔고요. 여기 정상과 석천암 쪽은 이쪽 직접 방면이고 그 다음에 옆으로 돌아가는 길은 깔딱고개예요.
돌아가는 길.
저희 깔딱고개 640m 여기로 갈게요. 여기 불암산 좋은 게 코스별로 색깔을 다 칠해놨어요. 이렇게 빨간색, 파란색, 초록색, 이렇게 주황색, 이렇게 이 색깔을 따라서 가면 될 것 같아요.
주황색.
더 쉽게 갑시다.
잘 해놓은 것 같아.
<laughs> 네, 요즘 산들마다 이정표를 굉장히 잘 해놨어요. 갑니다. 물이 쏟아져 내리는데.
깔딱고개입니다.
깔딱고개에 올라가는 길에 폭포를 만났습니다. 폭포 줄기는 약해도 소리는 시원합니다. 그치?
예.
<laughs> 와, 폭포 줄기 길어요. 아, 소리만이라도 그냥 시원해지네. 오늘 아침부터 폭포 찌는데. 오, <laughs> 폭포 너무 시원해요. <laughs> 줄기 좀 봐. 찍었어, 바이?
뭐마이.
이거?
그래.
깔딱고개를 한 30분 정도 올라오시면 여기 이정표가 나와 있어요. 보면 자, 정상 가는 방면 붉은색, 그 다음에 불암산은 내려가는 거고요. 저기 계단길 올라가면 석찬암으로 올라가는 것 같아요. 이제 정상
정상 가는 길은 예, 왼쪽 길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작은 언덕을 넘어오면 이정표가 나왔는데 또 깔딱고개 200m 갑시다. 오, 깔딱고개 맞네. 여기까지가 깔딱고개인 것 같은데 저희가 <laughs> 저희부터 길을 잘못 선택했어요. 아, 지나가신 분이 가르쳐줬는데 이 길이 천보산 길이 아니에요. 역시 저희 남편 얘가 맞는데 또 내가 우겼네. 쏘리. 쏘리. 저희가 처음에 여기 현위치에서 이쪽 이 불암사 들어가면서 우회전으로 왔어요. 주황색 길로. 아니, 분홍색 길로 가는 거죠. 우린 좌회전으로 했어야 되는데 여기서 이쪽으로 불암사 쪽으로 빠졌어야 되는데 그냥 직진하고 올라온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결국엔 천보사를 못 가고 여기 지금 쉼터 2인 것 같아요. <laughs> 쉼터 2에서 깔딱고개가 여기까지 올라온 것 같아요. 맞지? 맞아요. 이 깔딱고개 능선까지 올라온 것 같아요. 어쩐지 주황색 이정표가 없더라. 어쩐지. 그래도 뭐 이리로 가든 저리로 가든 정상만 가면 되죠. 뭐 서울로 가든 부산으로 가든. 그죠? <laughs> 아까 올라오다가 남편하고 싸웠어요. 남편이 폭포 찍는다고 저 냅두고 그쪽 길로 혼자 가버린 거예요. 가지고 불암산이 죄송하지만 산이 떠나가라 소리 질렀어요. 어디야? 자기 어디야? 하고 무서워서 <laughs> 나 혼자 두고 다니지 않기. 갑시다. 정상을 400m 앞두고 배고파서 김밥 먹고 있어요. 이거 먹어야지 정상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앉았다가 일어났더니 예, 이렇게 다 젖었어요. 물이 보이네.
암릉길 올라가 봅시다. 하하. 이 암릉길 갑시다.
거북바위에 도착했습니다. 아, 진짜 거북이 같아요. 보여드릴게요. 거북이 등딱지를 타겠습니다. 여기 포토존이네. 와, 멋있다. 와, 이 자리 포토존입니다. 아, 멋있게 나오겠어요. 와, 저기 도봉산이랑 북한산이랑 다 보여. 와, 저 멀리 북한산이 보여요. 자기야, 뒤를 돌아봐. 끝내준다. 와, 북한산이랑 도봉산이 다 보여요. 와, 아니 그 개구리, 깨구리 바위, 깨구리 구리 깨구리. 이거 어떻게 타지? 아, 너무 멋있다. 예예예예예. 정상이 100m 넘었어요. 100m. <laughs> 가자. 아, 금방 올라가겠네. 여기 계단이 암벽에 설치해 놓은 계단이네요. 오, 오, 상어지? 옆에 지느러미랑 눈이랑 입 봐봐. 상어죠? 와. 야야야야야. 이러다 넘어지지 또. <laughs> 원래는 여기가 필암산 천보산이었대. 봅시다. 쭉 물고기 바위 같아요. 저기 입이고요. 입을 벌리고 있어요. 뭔가 먹으려고. 눈도 있고요. 아, 여기 비늘, 물고기 비늘. 여기 불암산에 예쁜 바위들이 되게 많네요. 동물농장 같아, 동물농장.
우럭바위, 우럭.
우럭이요? 우럭바위는 자기야 서산 팔봉산에 있어요. 갑시다. 빨리 와. 정상에 다가가요. 여기 불암산 정상에 도착했어요. 1시간 반 만에 올라왔는데 너무 빨리 올라온 거야. 다 아쉬워. <laughs> 남양주시와 서울시. 와, 쫙 내려다 보여요. 발 아래 보여요, 도시가. 와, 이 맛으로 정상 올라오죠. 빠빠이. 하나, 둘, 셋. 빠빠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꼬북부부가
불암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해발 508m입니다.
몇 시간 걸렸어요?
1시간 반입니다.
우, 너무 빨라, 너무 빨라. 갈수록 빨라져요. <laughs> 말말이슈?
없이요.
왜 없슈? 여기는 국기봉입니다. 이 줄이 엮인 게 갖고. 그치? 생각하는
로딩.
꼬부꼬부. 생각하는 꼬부. 갑시다. 건너편 가서 사과 먹읍시다. 저기. 아, 아름답다. 불암산 아름답네요. 팍! 베었어. 내 주먹이요. 붉은 주먹. 팍! 정말 멋있다.
간식을 좀 세게 해야지.
여기는 쥐바위입니다. 저 쥐 윗입술, 아랫입술, 그리고 눈, 귀가 있고요. 여기 이 쥐는 앞에 이빨이 두 개가 쳐져 있어요. 진짜. 이빨 안장바위예요. <laughs> 국기봉 안녕. 안녕. 불암산 안녕.
정상에서 저희가 내려왔고요. 이제 저희 남양주 쪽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자, 이정표 쪽으로 가겠습니다. 정상에서 남양주 쪽 데크길 내려오면 남해 이 표시가 있어요. 등산로길.
갈림길입니다.
오른쪽은 서울 쪽으로 빠지는 길이고요. 왼쪽이 남양주 쪽으로 빠지는 길이래요. 어떤 분이 가르쳐 주셨어요.
갑시다.
<laughs> 갑시다. 우리는 저쪽으로 와버렸어요.
갑시다.
정상에서 내려오다가 이정표 못 봐서 잠깐, 잠깐 알바했어요. 이정표가 그 삼거리도 좀 숨겨져 있네. 쭉 타고 내려오다 보면 이제 불암사 960m 있고요. 여기 정상까지 570m 있어요. 저희는 불암사 방면으로 가겠습니다.
하산.
하산. 아, 여기 근데 이정표 있는 점 잘 보고 다녀야 돼. 헷갈려. 헷갈려. 이정표가 금방 나왔잖아요. 우회전. 우회전 가셔야 돼요. 이정표 잘 보고 갑시다. 우회전. 갑시다.
우회전.
어떤 거요?
우회전.
검색에서 찾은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 핸드폰 조용히 좀 시키세요. 이쪽으로 불암사 내려가는 길 있어요? 암릉 쪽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지그자그로, 지그자그로. 장난이 아니네.
자, 우리 시간
이거는 독수리 해골, 독수리 해골, 부엉이 해골.
완전히 암릉이에요, 암릉. 밧줄도 없는 암릉.
죽여주지.
아, 이거 다섯 차례겠는데. 저 밑에까지 내려가야 돼요.
굴르면 큰일 나.
지금은 내려가요.
알았어. 조금만 가봐.
오, 멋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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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떨리는데요.
진짜 멋있다.
다리 떨려. 여기는 암릉 사막입니다. 와, 완전 사막 같아요. 와, 어마어마합니다.
일치하는 사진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아, 계시면 안 되겠다. 와, 정신 집중. 와, 아쉬웠어. 정신 집중. 와, 경사 장난 아니야. 와, 우리 완전 암벽에 밧줄도 없이 타고 내려온 것 같아.
우리가 이런 절벽을 다 내려왔습니다.
아, 진짜 무서워. 와, 줄도 없어, 밧줄도 없이. 와, 와, 암릉, 바위 암릉길만 내리막길 거의 7, 80도 내리막길을 계속 한 1시간 정도 내려온 것 같아. 1시간 됐지.
최강.
와, 최강이야, 진짜 최강. 뭐 Y계곡을 탔다거나 암벽을 즐기신 분들이 이쪽으로 내려오셔도 오르막은 괜찮은데 내리막은 스릴 만점.
암벽을 좀 즐길 줄 아는 사람들.
올라가는 건 쉬워. 오, 정말 이 암릉길 박수. 와, 진짜 목까지 땀이 줄줄줄. 와, 이건 더워서 나는 땀이 아니라 식은 땀이에요. 식은 땀. 안 녹았네. 안 녹았어 아직도. 쭉 먹어볼게요. 와, 불암산, 오, 불암산의 내리막길, 오, 장난 아니었어요. 근데 거기 이정표가 없어요. 거기 천막 그 뭐죠, 내려오시다 불암사 쪽 그 매점 있거든요. 그 매점 뒷길로 내려오셔야 돼요. 능선길, 그죠?
능선 위로.
위로, 매점 윗길로.
계곡으로 내려가지 말고 능선 위로 올라오면 돼.
계곡길로 우회전하지 마시고 직진으로. 그러면은 여기 암릉을 타고 내려올 수가 있어요. 불암사에서 여기 석천암 방면으로 올라오시다가 이쪽 이정표를 보고 오시면 돼요. 석천암 이정표. 돼요?
저기 보이네요.
그죠? 저 이빨에서 거기서 우측으로, 우측으로.
이정표에서 저기 보이는데. 예, 요렇게 올라가면 돼.
그러면 암릉을 탈 수가 있어요. 석천암 방면 있잖아요. 정상 석천암 방면 여기 돌에도 써 있어요. 석천암 입구 쪽으로 이 돌계단 올라가시면 아까 거기서 우회전 하시면 아주 멋있는 암릉을 탈 수 있어요. 정말 정말 만점. 저희가 등산로를 아까 첫 발부터 잘못 디뎠어요. 불암사로 들어온 다음에 우측이 아니라 좌측으로 불암사로 정면으로 들어온 다음에 여기서 천보사 이쪽으로 왔어야 되는데 <laughs> 저기서 왼쪽으로 왔기 때문에 천보사 이정표가 전혀 없었어요. 아, 여기였네. 이 길이었어요. 이게 천보사길. 아, 다음에는 이 길로 가겠습니다. 저희가 하산을 마무리했습니다. 이제 불암산에서 나가는 길이에요. 오늘 첫 발부터 잘못 뛰어서 코스가 완전히 어긋나긴 했지만 와, 불암산 정상 아름다웠고요. 그다음에 내리막에서 <laughs> 암릉으로 내려오는 건 정말 잊을 수 없는 추억이 됐습니다. 그지 자기야?
그래.
<laughs> 역시 산에서는 남자들의 촉감을 믿어야 되는 것 같아요. <laughs> 또 놓칠 뻔했어요 제가.
놓칠 뻔했어.
아, 왜 이렇게 어리숙하지? <laughs> 아무튼 저희 오늘 너무 행복한 불암산 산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거북.
거부. 아, 가자. 여기 우리 지금 이게 여기서 잘못했어. 여기서. 그치? 여기로 들어왔어야 했는데 올라왔어. 여기서 저기서 우회전하지 말고 여기서 좌회전, 여기 불암사로 직접 들어왔어야 돼.